맞아, 아니야. 어? 씨발, X같이 이 뭐 하는 거야 이게.
이런 데 오면 신나지? 쇼핑, 쇼핑. 꼭 여자애들 올리브영 어떤 것처럼, 올리브영 가는 것처럼.
또 그렇네.
백화점 갈 때 기분 이런 거 아닌가?
그것도 맞네. 약간 옷가게 온 것 같은 느낌. 쇼핑몰, 아울렛.
박스가 이런 게 있으면.
사장님 안에 있나?
뭐 샀어요? 쇼핑 천국.
오케이.
형, 서 계시죠?
And?
아, 10장 더야, 10장 더 빨리.
별장 더?
6, 7, 8. 끝!
네. 왔어? 야, 너 왜 이렇게 늦게 왔냐?
예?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죄송합니다.
9시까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씨발, 1시간 넘었는데 지금. 어, 미친놈이야? 미친놈 아니야 이거. 왜 이제 나온 거야?
전화 받고 바로 왔네.
반장님이 이런 거 설비 언제부터 하셨죠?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하셨다 그랬나?
야, 고등학교 오면은 고등학교가 몇 살이지?
없나? 고등학교 17살.
17살부터인가 고등학교가?
네.
너무 오래돼서.
야, 너 고등학교 나왔어?
네.
무슨 과 나왔어?
그냥 인문계.
그 과 없어? 이렇게 하면 붙냐 이게? 줘봐, 내려봐. 아니, 미친아니야 이거. 봐봐, 이거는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해야지 얘가 붙으면서 쫙 퍼져서 붙지.
예.
맞아, 아니야? 어? 씨발, X같이 이 뭐 하는 거야 이게? 어?
<laughs> 죄송합니다.
맞냐고 아니냐고. 다시 해봐. 그래, 이렇게 해야지. 뭐 딱풀 붙여? 그치, 그렇게 해야지. 그치, 그치. 잘하네. 이렇게 해야지.
네, 감사합니다.
지금 새로 오픈하는 쭈꾸미집을 하러 왔는데 왠지 지금 느낌이 약간 맛집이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나요. 그런 필이 있어. 소맥까지. 오케이. 오케이. 야. 뭔가 마음에 안 드시는 거예요? 아까 정도면은 딱 맞는 것 같은데 우리가 볼 때는. 전문가가 보는 건 다른가?
이쪽으로?
Switch on! 내 거 뭐야? 똑같은가? 잘 마실게. 커피 드세요, 형.
아, 나?
네.
엄반장님이 무슨 커피 마시러 온 줄 알아?
진짜 일 중독이라니까.
몰라, 일중독.
정말 일 중독이라니까.
맨날
일중독이셔.
정말 일밖에 몰라.
몸도 좀 생각하셔야죠.
그러니까.
저 남자 일밖에 모르는 남자야.
나 찍는 거야?
네. 열심히 일하고 마시는 커피가 꿀맛이긴 하죠.
아, 노가다들은 다 아아 먹잖아.
맛있습니까?
세대 교체가 된 거지.
믹스 안 먹고. 아직 젊으니까 형은. MZ 노가다니까.
이제 MZ지. 몇 년생까지 MZ? 80, 8, 80년대까지 MZ인가?
야, 너는 월급 받으면 뭐 할 거냐?
저요? 대출 좀 갚고.
너 대출도 있어?
네.
미쳤어?
대출이 있어? 벌써?
뭐 하느라? 학교 학자금 때문에?
학자금도 있고 몇 개 썼어요.
멋있네. 멋있는 청년이네.
거기부터?
너는 성격 진짜 아니잖아. 야, 이거 선 보여?
손? 안 보여요. 한 번 더. 이게 근데 그 발판이 좀 높으면 될 것 같은데? 야, 저거 좀 갖고 와봐. 발판 쓸만한 거. 하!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보여, 보여, 보여. 흔들리는 거 보여. 네. 좀만, 좀만, 좀만 흔들어, 더, 좀만. 됐다, 다 왔다. 오케이. 오케이.
이만 섞어요? 거야.
그죠? 고생하셨습니다.
더 잘 나오는
아, 쭈꾸미. 이게 저희가 오늘 쭈꾸미 하는 거 아시고 사장님이 준 것 같은데요.
그거 뭐지?
좋다고요?
제일 좋아한다 이거.
한잔 하시죠.
저번에 손님이 이거 열기 아니야 열기?
아.
경쟁. 님 밑에서 응?
고생하셨습니다.
나는 고생이. 따르나? 어?
월남쌈이구나.
이거 몇십만 원도 얼굴 미친 거 아니야?
그래서 그래야 돼.
그래? 짠.
아하.
이게 여기서 조금 더 해동이 더 된 게 좋아.
입김 불어드릴까요? 해동했어요.
먹어.
<laughs>
이게 뭐라고 맛있지?
우리가 흘린 땀과 그 에너지가 이걸 보충되니까 맛있는 거야. 한잔 하시죠. 야.
소주 그거 담배를 안 피워가지고.
담배 안 피잖아. 근데 그건 상관없이
아니 먹었어. 얘 안 먹었어. 내가 볼 때 얘 안 먹었어. 난 그냥 그래 사니까.
인간이니까.
수영, 골프, 헬스장. 헬스장도 아무리 빨라야 5시에
음.
이제 우리 사무실 청소하는 사람 있어요.
음. 맞네.
그게 약간 인생의 신조가 된 거지.
이거 얼마나 해? 몇만 원 해요.
망했어.
아, 그래 이거 망했어.
무슨 계란 무슨 계란 하면 계란이 엄청 비싸대. 그래서 괜찮다고 그러고.
나이트 수가
근데 와가지고 이제 자주 빌리는
다음에는 내 장비 갖고 와야겠어. 줄자랑 갖고 와서 내가 시작하려고.
줄자랑 칼 두 개씩 있었는데.
안 주셨어요.
안 물어봤잖아. 바닥에 뭐 굴러다녔는데.
근데 몇 번을 말하는데, 아, 뭐 줄자 좀 막, 줄자 좀 뭐.
회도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최프로 24살에서 25살 여자
아니에요. 아니요, 아닙니다. 저는
지금 27이니까 3, 4살 차이 정도. 23살은 싫다고 그러고요. 24살, 25살 여자 구하니까요. 모실게요. 저도 모실게요. 거기 유튜브에 댓글이라도 달아주시면 모시러 갑니다. 어디든 갑니다.
일단 가. 커피 마시러 가시죠.
속눈썹 치고 한번 연락 주세요.
한잔하시죠.
더 필요하면 얘기해. 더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하.
감사합니다.
아유, 별 말씀을. 확실히 술을 어떻게 먹어봐도 이렇게 일하고 마시는 술이 제일 맛있지. 동료들이랑 먹는 술이. 이거 마시려고 일을 하지. 오. 아, 이거 죽이네. 한잔하시죠. 아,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일 더 많이 해가지고 <laughs> 맨날 이렇게 먹을 수 있도록. 자.
뭐 그래서 집인데 하루에 10,000원도 안 되는데. 야, 너 왔었잖아. 그러니까. 봉구도 고양이 치곤 대가리가 커.
나 왜 그러냐면 이게 기분하기
엠빵이 제일 좋은데.
아, 우리끼리 엠빵인가? 사장님 하는 거지.
이게 틀려. 하긴 안 해.
아!
내가 폐업을 해서 혼자 있어. 그리고 내가 그때는 거기다가
짠.
이야, 이거 맛있겠네.
참치, 야, 내가 처음 먹어봐. 나 이거. 처음 먹어봐.
드시죠.
근심 걱정 뭐 스트레스 다 날리면서 아, 여기서 나가기 싫다.
그러게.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기 싫다.
네, 진짜 그게 맞네. 여기서는 엄청 좋은데 즐거운데 나가기
싫다.
나가면은 다시 일상이다.
다시 정신 차려야 되니까.
맞네. 지금 이 순간이 좋다.